수영스타 박태환 선수가 인천시청 수영부에 공식 입단했습니다. 한국 수영의 간판 박태환이 인천시청 수영부에 공식 입단했습니다. 박태환은 인천시청에서 열린 입단식에 참석해 내년 인천에서 아시안게임이 열리는 만큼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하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박태환은 먼저 오는 시월 인천에서 열리는 전국체육대회에 인천 대표로 출전할 계획입니다. 박태환은 아울러 시와 공동으로 수영 꿈나무의 육성과 발굴을 위한 재단 설립을 추진하고 내년 아시안게임을 대비해 새로 짓는 문학 수영장에 박태환의 이름을 붙이는 문제도 긴밀히 협의할 예정입니다. 주말에 꽃구경은 다녀오셨나요? 오늘도 전국적으로 포근하면서 어제보다 더 따뜻하겠습니다. 대구 경북 한낮에는 낮 기온이 십구 도까지 오르면서 대체로 맑겠습니다. 이상으로 사월 일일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